존경하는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미 의원입니다. 오늘 제가 대표 발의한 의안번호 제3997호 1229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특별법 제정 및 후속 대책 마련 촉구 건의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행복한 연말을 보냈어야 할 지난 12월 29일, 갑작스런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로 온 국민이 큰 충격과 슬픔에 잠겼습니다. 국내 최악의 민항기 사고로 <clears throat> 기록된 이번 참사는 국내 여객기 사고 가운데 최대 희생자를 낸 비극이었습니다. 참사의 충격으로 유가족의 삶은 송두리째 흔들렸고 가족을 떠나보낸 슬픔과 고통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사고의 철저한 진상규명만이 다시는 이런 비극이 발생하지 않고 희생자의 억울함과 유가족의 상처를 조금이나마 치유할 수 있는 길입니다. 하지만 참사에 대한 사고 원인과 결과 발표 시점도 불확실하고 이에 따른 피해자 보상도 지연되고 있습니다. 무고한 생명들이 희생됐고 남겨진 이들은 평생 슬픔과 고통 속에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이들이 왜 어떻게 떠나야 했는지 우리는 신속하게 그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또한 피해자와 유가족의 권리를 보호하고 실질적인 지원을 위한 특별법도 시급히 제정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고귀한 생명을 앗아간 세월호 참사, 이태원 참사 등 이들 모두 사고 발생 몇 회를 지나서야 특별법 제정 시행이 이루어졌습니다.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관련 특별법만큼은 지체되지 않고 조속히 제정돼야 할 것입니다. 해남군의회는 이번 참사를 결코 잊지 않고 기억할 것이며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희생자와 유가족들이 참사의 아픔을 딛고 치유와 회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정부와 국회에 다음과 같이 강력히 촉구합니다. 하나, 정부는 투명한 진상규명과 사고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하라. 하나, 정부는 피해자, 유가족에 대한 배상, 보상 지원 방안 등을 담은 특별법 제정을 조속히 추진하라. 기타 자세한 내용은 모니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원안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